안녕하세요. 리나예요. 오늘은 진대 아닌 진대? 그냥 조금은 무게감 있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여기 첫날은 그냥 막연하게 되게 무서웠어요.
어땠어?
아, 그냥 내가 여기서 잘 지낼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 이런 게 굉장히, 막, 막 굉장히 많이 들어서 너무 불안하기도 했고 무섭기도 했고 또 약간 우울감도 같이 찾아와서 첫날은 진짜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제일 힘들었, 힘든? 힘든 거에 대해 말을 해보자면 일단은 너무 엄마가 보고 싶고 엄마, 목, 엄마 목소리도 듣고 싶고 아빠도 보고 싶고 아빠 목소리도 듣고 싶고 그냥 그리고 이제가 스물한 살 됐는데 너무 착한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생각나고 나를 아무리 갈궈도 세상 착한 우리 언니 많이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약간 이게 과, 과, 과가 과다 보니까 이게 부끄럽거나 뭔가 막 숨겨야 하는 그런 병이 아닌데도 뭔가 남한테 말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꺼려지잖아요. 그래서 막 나를 내가 지금 병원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 어느 병원이냐, 뭐 어디 다쳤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나 정신과 이렇게 말하는 게 조금 두렵고 약간 약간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살짝 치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느존녀의 공책 이거를 해볼게요.
된다.
아, 이거 진짜 설명이 존나 웃겨요. 캐, 캐릭터 설명이 너무 웃겨요. 야, 이거, 이거, 이거. 야쿠자 아들 읽어줘.
네. 야, 아버지가 야쿠자 보스인 관계로 집에서는 <laughs> 도련님이라고 불린다. 약간 도련님 상이네.
응.
이 새끼는 뭐야?
약 <laughs>
이 여자 아니야? 아, 사차원 소년. 이 새끼 뭐임?
사천원.
양호 선생님, 양, 양호실에서 몰래 담배를 피우다 다른 선생님이 혼나곤 한다.
이 말이 되냐고. 야, 이거.
여자 팬이 많다. 몸이 약해서 종종 발작으로 쓰러.
쓰러져. 아우, 어.
저기요!
네.
이 새끼 뭐야?
<laughs> 너.
주인공의
아니.
이거다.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체중 백 킬로그램.
체중 백 킬로그램. 이거 잠깐만, 이거 미쳤는데 김치 알밥?
느낌 느낌과
운동하고 씻었습니다. 음, 마음에 든다. 이거 진짜 잘 샀다. 택배가 왔습니다. 이제 곧 또 운동을 할 거고요. 지금 약간 빡치는데 왜 빡치냐면, 아니 제가 이거 말고 다른 거 시켰는데 그게 배송 완료라고 뜨거든요? 근데 안 왔대요. 안 왔대요.
안녕하세요. <laughs> 넣어주세요. 물 한 번만 틀어주세요.
왜 이러는 걸까요? 테무가 왔어요. 한번 테무깡을 해볼게요. 저 그리고 화장했거든요. 여기 화장하면 안 돼요. 일단은 이 반팔티 귀엽습니다.
이것도 시킨 거야, 오늘?
보라색이에요.
전 이거예요.
일단은 이건데요.
오.
이게 약간 팔토시라고 해야 되나?
어.
아니 여러분, 제가 오늘 엠알아이를 찍었거든요.
엠알아이 찍었어?
음. 근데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제가 사 년 전에 한번 찍었었어요.
머리 아파서. 응.
그래서 오늘 다시 찍은 건데 이제 사 년 전에 찍은 거랑 비해서 뇌가 줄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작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너무 공부를 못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뇌의 크기는 지능과 약간 비례하기도 하잖아요. 금붕어도 그렇고. 그래서 약간, 약간 충격 아닌 충격을 먹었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 저능한가?
응.
내가 많이 저능해졌구나. 어, 저능이가 됐구나. 저능해졌구나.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쓱 접어가지고 애기방울처럼.
귀여워. 얘 귀엽다. 저 전.
다음도 옷인데요. 이거는 후드티예요. 어, 바느질 디테일이 되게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인데요. 음, 좀 많이 큰데?
응? 응.
이건 좀 벗을게요. 음, 음, 잠깐만요. 이거 뭐야? 악플 남길게요, 이거는 제가. 이게 말이 되냐? 아. 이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 스트레스 받아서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게 안 돼. 스트레스 볼.
공장.
그리고 제가 핀도 몇 개 샀어요. 저는 이게 그렇게 이렇게까지 작게 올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작네요. 음. 음? 아, 잠깐만, 내 머리 떡 졌는데?
아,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말해, 말해도 되나?
이거 뭐야?
말해도 되나?
이다.
아, 귀엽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요래요래 요래요래
약간 잘 먹어야 돼.
계란 탈모깡은 여기까지.